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예고했던 대로 8월 3일 에픽 아이템 개선이 진행되었는데요. 무기의 단일 속성 강화를 모든 속성 강화로 바꿔주는 부분은 예상했던 대로 바뀌었지만 방어구 부분은 그 수치를 예상할 수 없었던 만큼 많은 분들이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확실히 전체적으로 상향을 받았기 때문에 60제 아이템에서 넘어오는 것이 비교적 수월해졌는데요. 많은 분들이 느끼셨겠지만 이렇게 공지사항에 바뀐 수치들만 봐서는 어느 방어구 셋이 얼마나 상향을 받았는지 사실상 계산기가 아니면 대략적으로도 계산이 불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에는 이미 모든 계산식이 들어있기 때문에 단순히 아이템 수치만 변경하면 상향폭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방어구 셋이 더 높은 상향을 받았는지, 어떤 방어구 셋이 비교적 낮은 상향을 받아 간접 너프를 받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이템 세팅의 경우 각 캐릭터의 버프나 패시브, 그리고 무기 옵션에 따라 그 수치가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캐릭터의 패시브는 공통 패시브인 물리 크리티컬 증가와 55제 스킬 공격력 증가만 남기고 전부 없다는 가정하에 계산하였습니다. 무기 부분 또한 앞댐이라 불리는 물리, 마법 공격력만 남겨두고 다른 옵션들을 전부 없앤 뒤 계산하였습니다. 액세서리는 고점을 보여주고 있는 보티첼리와 슈퍼스타의 옵션이 비슷하며 화속을 강제하는 보티첼리와 달리 슈퍼스타는 속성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으므로 슈퍼스타셋 착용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보조장비는 변옥 4단계 착용으로 계산하였으며 그 외 모든 아바타, 오라, 칭호, creature, artifact, 마법 봉인, 마법 부여, 봉인석 등은 게임실험연구소의 최신 템 세팅 영상 조건과 동일하게 설정하였으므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속 조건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신관셋입니다. 신관셋은 파티원들을 위한 명속성 강화 버프가 모든 속성 강화 버프로 수정되었으며 2세트 옵션에 명속성 강화 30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5세트 옵션에는 기존의 명속성 강화 25를 40으로 수정하여 5세트 착용 시 전체적으로 명속성 강화가 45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4만 1000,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5만 9천으로 약 12.7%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귀면셋입니다. 귀면셋은 2세트 옵션의 데미지 증가 7%가 추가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데미지 증가 20%가 25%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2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8만 6천으로 약 8.45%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명계셋입니다. 명계셋은 2세트 옵션의 화속성 강화 22, 30으로 상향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화속성 강화 25가 추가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6만 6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8만 3천으로 약 10.61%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랑셋입니다. 유랑셋은 2세트 옵션의 모든 속성 강화 15가 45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5만 1000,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6만 3천으로 약 7.97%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투지셋입니다. 투지셋은 2세트 옵션의 추가 데미지 5%가 추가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추가 데미지 20%가 35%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6만 1000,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6천으로 약 9.85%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탐구자셋입니다. 탐구자셋은 2세트 옵션의 데미지 증가 5%가 추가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모든 속성 강화 15가 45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4만 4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6만 3천으로 약 13.07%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가장 높은 상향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악마셋입니다. 악마셋은 2세트 옵션의 힘지능 5%가 추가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힘지능 10%가 22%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5만 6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5천으로 약 12.68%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두 번째로 높은 상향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공허셋입니다. 공허셋은 2세트 옵션의 데미지 증가 5%만 추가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1000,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7천으로 약 3.29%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두 번째로 낮은 상향률을 보여주며 사실상 간접 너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만 조건부가 없는 만큼 다른 셋보다 데미지를 올려주는 스킬룬을 몇 개 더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나쁘지 않은 밸런싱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신념셋입니다. 신념셋은 2세트 옵션의 암속성 강화와 명속성 강화가 각각 10씩 추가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5만 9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6만 4천으로 약 3.03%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공허셋보다도 더 낮은 상향률을 보여주며 사실상 간접 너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별자리셋입니다. 별자리셋은 2세트 옵션의 데미지 증가 6%가 25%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4만 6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6만 2천으로 약 10.48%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크고스셋입니다. 다크고스셋은 2세트 옵션에 암속성 강화 32 추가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5만 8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2천으로 약 8.51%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카멜레온셋입니다. 카멜레온셋은 2세트 옵션의 힘지능 10%가 추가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힘지능 6%가 12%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5만 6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6천으로 약 12.21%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볼케이노셋입니다. 볼케이노셋은 2세트 옵션의 화속성 강화 30이 추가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조건부 화속성 강화 15가 20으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5만 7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4천으로 약 10.44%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크홀셋입니다. 다크홀셋은 2세트 옵션의 스킬 공격력 증가 20%가 22%로 상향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조건부 추가 데미지 40%가 50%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8만으로 약 6.03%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피니티셋입니다. 인피니티셋은 2세트 옵션의 추가 데미지 10%가 15%로 상향되었으며 5세트 옵션의 조건부 물리 마법 공격력 증가 10%가 15%로 상향되었습니다. 패치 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7만 3천, 패치 후 기대 데미지 값은 약 18만 4천으로 약 6.41% 상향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이번 에픽 아이템 개선 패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서 설명한 수치들은 패시브와 버프, 무기 등의 부가적인 조건을 제외한 수치이며 캐릭터별, 착용 무기별로 방어구 상향폭은 달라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변화된 에픽 방어구 세팅으로 캐릭터별 추천템 세팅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의 계산값은 선택을 하시는 데에 도움을 줄 뿐 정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계산값들을 참고하셔서 가장 효율 좋은 템 세팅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템 세팅이 되겠습니다. 다음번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